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형법 전체의 뼈대, 즉 목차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 나눴죠. 이제 그 뼈대 위에 살을 붙여나갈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실제 형법 조문 하나하나를 파고들면서 그 조문과 관련된 기출 판례는 물론 빈출 이론까지 저만의 방식으로 정리한 암기 노트를 공개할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제 암기 노트에는 몇 가지 색깔 규칙이 있어요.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란색으로 표시된 조항은 해당 조항이 사례형 문제에 기출되었다는 의미이고요. 보라색은 최신 판례, 그리고 빨간색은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빈출 판례를 의미합니다. 이 색깔만 잘 따라오셔도 중요한 부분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괄호 안에 있는 글자들은 두 문자입니다. 복잡하고 방대한 형법 내용을 효율적으로 암기하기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충 느낌으로만 조문, 판례를 외워서는 절대 고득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쟁점을 알고 적절한 조문과 판례를 찾아 썼다고 생각하더라도 생각보다 점수가 낮은 건 두 문자를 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문자만 외워두면 관련된 이론이나 판례들이 마치 퍼즐처럼 맞춰지면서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자, 그럼 이 강력한 도구들을 가지고 형법 제일 조부터 파헤쳐 봅시다. 형법 제일 조 제일 항입니다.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시의 법률에 의한다. 아주 짧지만 강력한 문구죠. 이건 바로 행위시법주의를 선언하는 조항입니다. 쉽게 말해 어떤 행동이 범죄인지 그리고 어떻게 처벌할지는 그 행위를 했을 당시의 법으로 결정해야 한다는 원칙이죠. 이와 관련해서 유추해석 금지 원칙이 중요한데요. 판례는 위법성 및 책임의 조각사유, 소추조건, 형면제 사유의 범위를 제한적으로 유추 적용하여 행위자의 가벌성 범위를 확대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는 모든 형벌법규의 구성요건과 가벌성에 관한 규정에 준용되는 원칙입니다. 다음은 형법 제일 조 제이 항입니다. 범죄 후 법률이 변경되어 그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게 되거나 형이 구법보다 가벼워진 경우에는 신법에 따른다. 이건 피고인에게 가장 유리한 법을 적용하겠다는, 즉 유리한 신법 우선주의를 말합니다. 법률의 변경과 관련하여 판례는 형벌법규 자체 또는 그로부터 수권 내지 위임을 받은 법령의 변경에 따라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게 되거나 형이 가벼워진 경우 반성적 고려에 따라 변경된 것인지를 따지지 않고 원칙적으로 형법 제일 조 제이 항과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육 조 제사 호가 문언상 명백히 적용된다고 봅니다.
다만 법령이 개정된 경우가 아니라 스스로 유효기간을 특정하여 효력 상실을 예정하고 있던 법령이 그 유효기간을 경과하여 효력을 갖지 않게 된 경우에는 제일 조 제이 항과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육 조 제사 호에서 말하는 법률의 변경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이는 추급효 인정설의 입장입니다. 또한 해당 형벌법규가 아닌 다른 법령이 변경된 경우에는 형사법적 관점의 변화를 주된 근거로 하는 법령의 변경에 해당해야 제일 조 제이 항에 해당합니다. 최근 판례 중에는 도로교통법이 전동 킥보드를 자동차 등이 아닌 자전거 등으로 분류한 것이 형법 제일 조 제이 항의 범죄 후 법률이 변경되어 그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본 사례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형법 제일 조 제삼 항입니다. 재판이 확정된 후 법률이 변경되어 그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는 형의 집행을 면제한다. 이 조항은 이미 재판이 확정되어 형벌을 살고 있는 도중에 법이 바뀌어 그 행위가 더 이상 범죄가 아니게 된 경우에 해당해요. 때는 더 이상 형벌을 집행하지 않고 면제해 준다는 내용입니다. 형법 일 조 관련 쟁점으로는 소급효 금지 원칙이 있습니다. 특히 보안처분에 대해서는 긍부계 두 문자로 기억하세요. 긍정설, 부정설, 그리고 자유형적 성격이 강한 보안처분만 적용된다는 개별 판단설이 대립하는데 판례는 개별 판단설의 입장을 취합니다. 판례에 따르면 형법상 보호관찰, 전자감시제도, 신상정보 공개명령 및 고지명령 제도에 대해서는 적용을 부정하나 사회봉사명령은 적용을 긍정합니다. 즉 관전공고엑스 사봉호. 예를 들어 가정폭력 피의자에게 폭행 이후 개정된 법률에 따라 상한이 늘어난 사회봉사명령을 부과한 것은 소급금지 원칙에 위반된다고 보았습니다. 소송법 규정의 변경에 대해서는 예신경공 두 문자를 기억하세요. 친고제를 비친고제로 개정하거나 공소시효 연장과 같이 소송법 규정이 범죄의 가벌성에 관련된 경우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는지가 문제됩니다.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은 긍정설 입장에서 예외적으로 진정소급 입법도 허용될 수 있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판례의 변경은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판례는 형사처벌의 근거가 법률이지 판례가 아니며 판례의 변경은 법률 조항 내용 확인에 불과하다고 보므로 판례 변경은 입법작용이 아니어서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목적론적 축소해석 허용 여부도 쟁점입니다.
공직선거법상 자수를 범행 발각 전 자수로 한정하는 것 등이 유추해석 금지 원칙과 관련되어 허용되는지 문제됩니다. 판례는 원칙적으로 유추해석이 아니지만 범행 발각 후 자수 사건 관련 자수를 범행 발각 전으로 한정하는 것은 가벌성을 확장하는 제한적 유추해석에 해당하여 허용되지 않는다고 판시했습니다. 입법의 흠결에 대한 해석에 의한 보충도 중요합니다. 입법자의 의사가 명백히 오기되었거나 잘못 표현된 경우 이를 해석으로 보충하는 것이 허용되는지 문제되는데, 판례는 긍정설 입장에서 형법 제백칠십 조 제이 항 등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형법 제이 조 국내범입니다. 본법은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 죄를 범한 내국인과 외국인에게 적용한다. 이는 속지주의를 의미하며 대한민국 영토 안에서 발생한 모든 범죄에 대해 우리 형법이 적용된다는 원칙입니다. 이 조문과 관련하여 법인의 형사 책임이 자주 논의됩니다. 먼저 법인의 범죄 능력에 대해 판례는 법인은 사법상 의무 주체일 뿐 범죄 능력이 없어 법인이 배임죄의 주체가 될 수 없다고 보며 자연인인 대표기관이 배임죄의 주체가 된다는 부정설 입장입니다. 하지만 법인의 형벌 능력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와 대법원 모두 과실책임설 입장을 취합니다. 법인은 주의 또는 관리감독 의무를 게을리한 과실로 인해 처벌된다고 보죠. 중요한 판례로는 합병으로 소멸한 법인의 형사책임이 존속하는 법인에 승계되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양벌 규정에 의한 수범자 영역 확대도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판례는 양벌 규정이 행위자의 처벌 규정임과 동시에 위반 행위의 이익 귀속 주체인 업무주에 대한 처벌 규정이라고 본다는 긍정설 입장을 취합니다. 또한 양벌 규정의 법인의 대표자에는 명칭 여하를 불문하고 당해 법인을 실질적으로 경영하면서 사실상 대표하고 있는 자를 포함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법인격 없는 공공기관경찰청은 양벌 규정에 의하여 처벌할 수 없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법인이 설립되기 이전에 자연인이 한 행위에 대하여 양벌 규정을 적용하여 법인을 처벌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형법 제삼 조 내국인의 국외범입니다. 본법은 대한민국 영역 외에서 죄를 범한 내국인에게 적용한다. 이는 속인주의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어디에서 죄를 저지르든 우리 형법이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죠.